근데 이것도 사실은 좀, 좀 따지고 보면 애매모호하잖아요. 왜 경허선사가 화강동진을 그렇게 할 데가 없어서 삼수갑산 가냐? 어, 제 말은 그 말이었어요. 아니 그냥 여기서도 화강동진 하면 되지 뭐 달라고 굳이 삼수갑산을 향해서 갔느냐라는 얘기요. 근데 사실은 경허선사가 삼수갑산이 목표여서 갔을까요? 그렇지 않아요. 그러니까 이게 전생의 그 업연이라고 하는 게 맞는 말 같아요. 왜냐하면 경허선사는 원래 삼수갑산을 향해서 갔던 게 아니에요. 그냥 북으로 갔어요. 북으로. 왜 북으로 갔지요? 일본 놈들의 추적을 피하기 위해서 나만 혼자 떠나면 나머지 사람들은, 가족들은 다 살 수 있다. 왜? 나머지 가족들은 별로 안 유명해. 근데 그냥 이 경허만 유명해. 숨으려고 하면 어촌이나 도시가 어디 숨을 데가 없으려 마냥 산촌이나 어, 숨으려고만 하면 이름이 더 알려지고.